안녕하세요. 일상에서의 삶의 치유예술, 음식을 먹으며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안내해드리는 푸드표현 예술치료를 통한 행복한 마음여행 시간입니다. 오늘은 대전에 계신 대전 지부장님, 고다연 지부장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만나, 만들어 가고 있는데요. 어, 지금 지부장님의 손끝에서 푸드표현 예술치료를 통한 네, 기쁨의 시간, 마법의 예술적 표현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고다연 지부장님을 소개합니다. 네, 아, 인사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부장님 오늘 이거 어떤 표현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글쎄 모르겠고요. 일단 제 그냥 손끝에서 마음 가는 대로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음, 굉장히 멋있어요. 고기를 먹을 때 항상 따라다니는 파채가 이렇게 멋있게 표현되어지다니, 어, 역시 예술적 감각이 탁월하신데요. 음, 무엇을 하고 계신지 잘 모른다고 하셨는데, 어, 무의식적인 표현이기도 하겠지만 우리 지부장님의 손끝을 통해서 되게 아름다운 표현이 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표현하시면서 어떤 마음들이 연결이 되는지 잠깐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일단 지금 팔을 이용해서 <clears throat> 그냥 생각 없이 만들다 보니까 이게 어떤 둥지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어, 안식처 같다는 느낌도 들고, 어, 어, 초원 위에, 어, 편안함? 음, 이런 것도 좀 느껴지긴 하는데요. 어, 제가 한번 멀리서 한번 볼게요. 제가 느낌도 좀 볼, 볼 겸.
네.
아, 지금 제가 이걸 보니까, 어, 어떤 치유의, 어, 편안함? 그리고 그런 어떤 안정적이고 평화로운 그런 마음들이, 음, 뻗어져 나오는, 어, 그러니까 이렇게 전달되는, 음, 그런 느낌을 좀 받았네요.
음. 그럼 제목을 붙인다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음, 숲의 에너지, 아니,
치유의 숲 같은 느낌이요?
음,
네, 초록의 둥지에서 뭔가 힐링의 메시지가, 어, 뻗어나오는.
네, 음,
음.
그렇게 좀 느껴지나요?
네, 그렇게 보여져요.
음. 제가 요즘, 음, 이걸 하니까 어떤 생각이 떠오르냐면, 제가 요즘 많이 업무적으로 어, 굉장히 바쁘게 지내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쉴 틈이 없었어요. 그래서 좀 쉬고 싶은가 봐요, 제가.
음.
그런 느낌이 오네요.
음. 이 치유의 어떤 숲, 치유의 둥지 같은 그 작품 표현이 선생님께서도 치유적이고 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도 치유의 시간으로 작용이 되면서 많은 분들이 치유의 숲에서, 어, 힐링하시고 건강한 그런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오늘 또 바쁘신 시간 중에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